오늘 오랜만에 비싼 거 간다. 갑시다. 조립컴퓨터 견적 짜기 힘드시다고요? 구입하기 무서우시다고요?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고 판매까지 깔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보이는 요 컴퓨터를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고 시작을 해봅시다. 붕붕 붕붕, 마치 이게 팬이 팍 돌았다가 줄어들었다가 팍 줄어들었다가 줄어들었다가 막 그러는 게 시동 거는 것 마냥 샥샥샥샥 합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뭐 이거 좀 이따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 건데 그래도 옆모습 한번 보고 가시죠. 지금 보시는 요 견적 같은 경우는 이성우님의 견적이고요. 대략 한 310만원 정도 견적인데 지금 DSP라고 해서 이거 윈도우, 요 윈도우 이렇게 생긴 윈도우, USB가 아닌 DSP 버전으로 해서 요게 17만원 정도이기 때문에 윈도우 정품까지 포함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윈도우를 빼게 되시면은 대략 가격은 290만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네요. 용도는 작업 플러스 게임 하시는 용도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laughs> 말씀드려서 완전 답정너 견적이었어요. 답정너. 그러니까 견적을 이미 다 짜오시는 분이어서 개인적으로는 제가 할게 막 껴들 만한 그런 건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많이 봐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뭐 제 취향 느낌처럼 이렇게 짜지긴 했어요, 사실. 하지만 고객님의 입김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간 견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견적은 내가 짤 테니까 <laughs> 조금 너는 조립해 <laughs> 라는 느낌이랄까요? <laughs> CPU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CPU입니다. CPU는 라이젠 3900, 요렇게 열리는 3900 제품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가격이 아무래도 높은 제품이고 작업용이다 보니까 12코어 제품으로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게임만 보실 분들이라면 3700으로 낮춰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CPU가 가격이 68만 6천원, 그러니까 대략 70만원 정도의 금액인 거죠. 30만원 이상 다운시킬 수 있는 건덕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3900X 12코어로 CPU 어마어마하게 좋은 놈 들어갔습니다. 라이젠입니다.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는 X570 게이밍 X라는 제품 들어갔는데요. 좀 생소하죠? 지금 시기가 굉장히 품절건이 많아요. 자주 쓰이던 모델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품절이 났고요. 예를 들면은 터프 프로, 어로스 엘리트, 익스트림 4 등등등등, 그리고 A 프로 가성비 좋았던 놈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예전에 자주 썼던 부품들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그 차선책으로 요 게이밍 X라는 게 들어갔는데 요게 안 좋냐? 아닙니다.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가 그 모델에 비해서 유명하지 않았던 것 뿐이지 이 제품이 더 안 좋은데 억지로 들어갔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이게 지금 가격이 25만 원이거든요. 엄밀히 따지면 어로스 엘리트 보드로 들어가게 됐을 때보다 3만원? 그 정도를 더 쓰게 되는 금액인 건데, 결론은 저가에서 가성비 좋았던 모델들은 이미 싹 다 빠지고 금액이 점점 점점 높았던 애들만 남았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제품이 어로스보다는 가격이 3, 4만원 비싼데 안 좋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laughs> 그쵸? 어찌됐든 기가바이트 제품 X570 게이밍 X 들어갔습니다. 메모리입니다. 메모리는 G스킬 트라이던트 Z라는 걸로 3200 동작속도 풀 뱅크, 그러니까 4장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4기가 아주 끝내주게 돌아가고 있죠. 32기가의 메모리를 장착했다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제가 영상 올린 것처럼 메모리 같은 경우는 16기가와 32기가 어떤 게 용도에 맞는 것인가, 그런 것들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을 따로 찍어 놓은 것이 있으니 메모리 관련으로 한번 보시면 확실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하지만 이 컴퓨터 같은 경우는 작업 플러스 게임이 기준이기 때문에 메모리 용량을 32기가로 갔다는 점 체크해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작 속도 높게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메모리입니다. 그리고 요즘 말이 많은 메모리가 호환이 될 수 있는 목록 여러 가지 말이 많죠. 쉽게 말씀드려서요, 요 트라이던트 RGB라는 메모리는요, 어지간한 거 다 호환됩니다. 그냥 안전빵으로 쓰시려면은 동작 속도 3200 기준으로 잡고 요거 쓰시면은 뭐 호환 관련으로 뭐 이슈는 없습니다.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2080 슈퍼 갤럭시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랜만에 블랙 에디션이 나가는 것 같은데 이것도 메인보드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잘 나가던 부품들, 싸고 가성비 좋았던 부품들이 결국에는 품절 사태에 이르렀고 그 다음 비싼 제품들이 이제는 팔리기 시작하는 거죠. 이 비쌌던 제품들도 다 팔리기 시작하면은 또 그 윗단계가 팔리기 시작할 거고요. 이거는 계단식으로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가 계속 품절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니까요. 그래도 컴퓨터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는 영업하니까 <laughs> 연락주세요. 아, 이게 아니잖아. 그래픽카드는 요 제품 들어갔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블랙 느낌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SD입니다. SSD 같은 경우는 981A라는 병행수입 제품 요청하셔서 500기가 제품 정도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제 입김은 없고요. <laughs> 견적은 내가 짤 테니까 조립이나 해줘구나 라는 느낌이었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SSD는 제가 선호하진 않지만 고객님들이 선호하는 981 병행수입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요즘에는 981보다 P981A라는 제품이 훨씬 더 잘 나갑니다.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드디스크도 역시나 여기에 들어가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2테라 WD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는 언제라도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원하실 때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결론은 금액이 뺐다 금액이 넣었다. <laughs> 뭐라는 거야? 어찌됐든 간에 SSD 말고 하드 같은 경우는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추가로 증설하거나 아예 없이 진행도 가능한 부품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갤러리가 아닙니다. 이 케이스는 bravotec 제품의 920T 타이탄 글래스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하단 뒤에 여기 팬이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그래서 이런 케이스 살 때는 솔직하게 갤러리가 짱이고 가성비가 갑이다 라고 얘기했던 게 이런 것뿐이에요. 지금 추가 쿨러가 3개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가격이 68,000원입니다. 추가적인 쿨러가 6개가 더 들어가는데 지금 쿨러가 70,000원이거든요. 74,000원에 8만 하면은 140,000원 정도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 50이라는 쿨러 자체가 동기화가 안 돼요. RGB가 맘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그냥 랜덤이에요. 뭐 여기서 뭐 색깔을 원한 대로 바꾼다던가 그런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타이탄 글래스보다는 갤러리를 좀 더 추천하는 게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더 깔끔하고 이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왜 요걸로 갔냐? <laughs> 메인보드 같은 거라고요. 메인보드 같은 거. 4월 중순 이후에나 갤러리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요런 느낌의 케이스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체크해 두셨다가 입고 되시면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요 타이탄 글래스가 안 이쁘냐? 아니에요. 요게 이쁜 느낌은 뭐가 있냐면요, 갤러리 케이스보다 오밀조밀하게 작습니다. 케이스가 좀 작은 느낌이 훨씬 있어요. 실제로도 작아요. 그래서 요런 느낌을 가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피를 많이 잡아먹는 케이스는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920T로 가시게 되시면은 케이스 부분에 있어서 사이즈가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0mm가 안 들어간다는 소리는 그만큼 여기도 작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갤러리가 이것보다 옆도 더 튀어나와 있고 여기도 더 튀어나와 있고 여기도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대신에 타이탄은 좀 더 작은 느낌의 요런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작은 케이스인데 요런 옆면 케이스를 원하신다면 920T 주저하지 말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으니까요.
파워입니다. 파워 같은 경우는 시소닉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 GM850이라는 제품이고요. 뭐 시소닉 제품들이 워낙 가격들이 세긴 한데 브랜드 인지도 그리고 파워의 인지도 여러 가지 따져봤을 땐 시소닉이 짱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시소닉이 많이 비싼 거니까 사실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시소닉을 가는 게 과연 옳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가성비를 굉장히 많이 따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금액은 괜찮으니까 1, 2만 원 더 주어도 괜찮으니까 나는 브랜드 인지도 있고 공신력 있는 파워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소닉 강추합니다. 이 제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는 750W만 들어가도 충분한 조합이에요. 물론 3900X overclock 하고 막 그러실 거면은 850W 가야 되는 거 잊지 말아요. 알았죠? 추가 쿨러입니다. 추가 쿨러는 바로 수냉 쿨러죠. 이거 3열짜리인데 가격이 7만원이에요. 여기에서 어떻게 보면은 크라켄 제품이라든가 에브가 제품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갈 수 있겠지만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20만원 정도를 세이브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따봉 따봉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CT360이라는 제품이라서 3RSys에서 유통하고 AS까지 누수정책까지 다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쓰셔도 되는 아주 좋은 가성비 제품 수냉 쿨러입니다. 2열도 있으니까 2열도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추가 쿨러입니다. 두 번째 추가 쿨러인데 수냉 쿨러 말고 요거는 이렇게 써 있어요. 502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FR502라는 쿨러인데 이 케이스 쿨러와 똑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상단에 3개, 옆에 3개, 아래에 3개, 그렇게 해서 총 9개의 쿨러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RGB 동기화를 통해서 색깔을 바꾼다거나 그런 것들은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가격이 괜찮습니다. 12,500원. 괜찮진 않네요. <laughs> 그래봤자 뭐 듀얼라이트에 비하면 2,000원 정도 차이인 거니까. 그래도 12,500원 정도에 6개 추가해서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다면은 괜찮습니다. 그래도 요즘에 팬 가격들이 많이 싸진 건 맞아요. 옛날에 2만원대 RGB 예쁜 것들은 2만원, 25,000원씩 했는데 요즘은 12,000원, 14,000원이면은 RGB 쿨러를 하나씩 구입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싸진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라고 해서 쿨러 가격은 안 올랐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검정색 케이블을 또 따로 맥스 엘리트를 구입을 하셨는데, 개인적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검정 조합이고 지금 full modular라서 파워의 선도 검정색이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검정색을 구입하셨어요. 글쎄요. <laughs> 저 같으면 그냥 안 샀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견적을 이미 짜오셨으니까 뭐 고객님이 다 알고 진행을 하셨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확실히 이쁜 감이 없잖아 있는데 눈에 잘 안 띄는 건 맞아요. 검정색이라기보다 살짝 그레이네요. 여기 남은 거 있으니까 남은 거 보여드릴게요.
그 metal silver, metallic silver 이런 느낌으로 살짝 그레이 느낌 요렇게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에 지금 24핀과 그래픽카드 그리고 CPU선 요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고 얘는 남는 겁니다. 당연히 고객님께 남는 것도 드려야겠죠. 마지막입니다. DSP 버전의 윈도우 정품까지. 이거는 저희가 개봉을 해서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개봉을 하게 되면 저희가 CD키를 보는 거잖아. <laughs> 고객님이 개봉을 하시는 거고요. 개봉을 하게 됐을 때는 반품 또는 어떠한 것도 불가능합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이 부분 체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이거 시리얼 넘버가 어차피 안 나와 있어요. 이거 뜯으면 시리얼 넘버 나올 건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가리고 진행을 하는 거예요. 가리고 이렇게 <laughs> 정품이라고 되어 있고요. 요게 지금 17만 원이에요. 처음 사용자용 그 예전에 판매됐던 패키지들은 지금 현재 품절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요걸로 많이 나가고요. 요렇게 해서 310만원 정도 나온 조합, 305만원 정도 나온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게임용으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에서 32기가의 메모리를 16기가로 가고요. CPU 3900X를 3700X로 가신다면은 금전적인 부분 40만원 이상 떨어뜨릴 수 있고, 또 윈도우까지 빼면은 50만원 가까이 떨어뜨릴 수 있는 견적. 그러니까 디자인이 비슷하게, 성능은 다르지만 그래도 디자인 비슷하게 250만원 정도로 끝낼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모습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컴퓨터를 구입하시고 싶으시다거나 다른 컴퓨터의 구입 예정이나 목적이 있으시다면 www.조군컴.com 또는 아래쪽에 나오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1대1 맞춤 상담으로 예산과 용도에 맞게 깔끔하게 상담 진행해드리고 구매까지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최대한 믿음에 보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뿅! 뿅! 후!